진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욥기서를 연구하시면 특이한 사건이 있습니다. 사단의 참소에 의해 주님께서 허락하신 욥의 환난 가운데 욥의 열 명의 자녀들이 모두 죽음을 당한 장면입니다. 사단이 일으킨 자연재해로 욥의 자녀들이 하루아침에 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욥의 입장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한날 한시 자연재해든 어떤 사고로 모두 사망한다면 어떤 심정일까요? 이루 말할 수 없는 비통함으로 하나님을 아마 원망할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겸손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연구하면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해 이해할 수 없는 사건에 대해 깨달아 알게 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들이 하늘에서도 공부할 내용 가운데 이 땅에서 주님의 섭리로 발생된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의 그 원인을 주님의 가르침에 의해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욥의 자식들이 죽은 장면을 보겠습니다. 욥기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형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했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욥의 자녀들의 죽음의 이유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대다수가 이렇게 해석합니다. 욥의 믿음을 시험하기에 하나님께서 허락한 죽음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해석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허락 없이는 가장 작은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져 죽도록 허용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하물며 많은 참새보다 귀하고 우리의 머리털이 몇 개인지 정확하게 세고 계신 하나님께서 욥의 믿음을 시험하기에 아무 잘못 없는 욥의 열 명의 자녀들을 죽도록 허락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품성인 자비와 공의에 부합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욥의 열 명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사건이라면, 그리고 부활과 영생의 소망 안에서 이해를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나중의 문제입니다. 먼저 우리가 연구하고 깨달아야 할 문제는 욥의 자녀들이 욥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한 도구로 희생되었는가 아니면 자신들의 죄로 인해 죽었는가라는 문제입니다. 자비와 공의의 하나님은 죄 없는 자녀 열 명을 욥의 믿음을 시험하는 도구로 삼거나 아무런 이유 없이 선악간의 대쟁투의 희생으로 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욥의 열 명의 자녀들이 욥의 신앙만큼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녀들일까요? 그 자녀들의 믿음과 신앙과 삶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그 자녀들의 죽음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욥의 자녀들이 단순히 욥의 시험을 위한 희생양이었다면 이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에 어긋납니다. 따라서 그들이 사망한 이유가 그들 자신의 죄로 인한 것인지 혹은 다른 영적 의미가 있는지 성경의 원리를 통해 깊이 살펴보아야 합니다. 성경의 죽음의 원칙은 각자는 자기 죄로 인해 죽는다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부모의 죄로 인해 자식이 억울하게 죽지 않는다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원칙이다 이 말입니다. 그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아비는 그 자식들을 인하여 죽임을 당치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비를 인하여 죽임을 당치 않을 것이라. 각 사람은 자기 죄에 죽임을 당할 것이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구, 삼십 절입니다. 그 때에 그들이 다시 이르기를 아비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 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 이가 심같이 각기 자기 죄악으로만 죽으리라. 또 에스겔 십사 장 이십 절입니다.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오니 그들은 자녀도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이 말씀들은 노아, 다니엘, 욥의 믿음과 의가 아무리 훌륭하다고 할지라도 아비의 믿음과 의 때문에 아들에게 영생이 전가된 것이 아니라 각자의 믿음으로 살고 각자의 죄로 죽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원칙입니다. 욥의 종들이 죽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사단의 도전을 받아들이고 욥의 자녀들과 종들이 죽도록 허락하신 것도 분명한 여러 가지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욥의 시험이지만 그 이면에는 자녀들과 종들이 회개치 않은 죄가 있는 연고로 심판이 병행된 섭리적 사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각 개인의 죄를 기준으로 심판하신다는 원칙을 보여줍니다. 즉 욥의 자녀들의 죽음은 이는 단순히 욥의 믿음의 시험 때문이 아니라 욥의 자녀들의 죄와 관련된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욥의 자녀들의 삶과 영적 상태를 보겠습니다. 욥기 일 장에는 욥의 자녀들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욥기서 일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욥은 왜 자녀들 위해 번제를 드렸다고 했습니까? 그것은 욥의 자녀들이 죄를 범했을 가능성을 염려해서 늘상 중보하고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이는 욥의 자녀들이 영적으로 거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에 죄가 개입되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한 것입니다. 만약 욥의 자녀들이 경건하고 신실한 삶을 살았다면 욥의 자식들을 위해 번제를 드릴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이 하나님께 욥의 시험을 허락받기 전에 욥의 자녀들의 잔치를 즐기는 모습이 먼저 나옵니다. 왜 중대한 선악의 싸움에서 욥의 자식들의 잔치 장면이 먼저 나온 것일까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던 욥의 자녀들은 지속적으로 잔치를 열며 즐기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반증한 것입니다. 성경에서 잔치와 연애는 종종 세속적인 삶, 방탕함, 하나님을 떠난 생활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노아시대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삼십구 절 홍수 전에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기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하다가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여기에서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노아 시대 때의 사람들이 단순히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갔기 때문에 멸망당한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먹고 마시고 결혼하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문제는 부절제하게 먹고 마시고 이혼하고 재혼하고 또 이혼하고 재혼하는 이런 부절제한 결혼 생활을 예수님께서 정죄한 것입니다. 사람이 부절제하게 먹고 마시고 결혼 생활하면 당연히 영적인 분별력은 사라지고 타락하여 사람이 짐승처럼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경고는 그 사람의 마음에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절제한 죄 때문에 노아 시대 때 홍수로 사람들이 망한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타락의 특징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겔 십육 장 사십구 절입니다. 보라, 이것이 내 자매 소돔의 죄악이라. 곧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한 평안이 있으며 또 그 손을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돕지 아니하며.
누가복음 십육 장 부자와 나사로 비유 가운데 부자는 생전에 가난한 자를 돌아보는 삶보다 자신을 위해서 연애를 즐기다가 결국 구원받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또 바벨론의 멸망 직전 벨사살 왕의 먹고 마신 장면을 보십시오. 다니엘 오 장 일 절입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바빌론 마지막 왕 벨사살은 성전 기구로 술을 마시고 하나님을 모독하다가 자신뿐만 아니라 바벨론이라는 이 대국이 심판을 받고 그날 무너졌습니다. 욥의 자녀들의 잔치가 이런 타락한 연애와 동일한 수준이었다고 백 퍼센트 단정할 수는 없지만 그들의 경건한 삶보다는 세속적 삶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의 자녀들이 죽은 것은 욥의 믿음의 시험뿐만 아니라 욥의 자녀들의 믿음의 시험까지 이루어진 시험이었습니다. 즉 회개치 않은 어떤 죄로 인한 심판이 함께 작용된 사건이라 이 말입니다. 욥의 시험을 위한 허락은 맞지만 그와 함께 욥의 자녀들과 종들에 대한 주님의 공의로운 종합적 심판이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원칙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내리실 때 반드시 고의적으로 회개하지 않은 죄를 기준으로 하십니다. 욥의 자녀들이 자신의 죄로 인해 죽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성경의 또 다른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성전에서 죄악을 저지르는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스라엘 패배와 함께 하나님의 심판이 병행된 것입니다. 또 롯의 사위들도 심판이 임했습니다. 소돔의 심판을 앞두고 롯이 경고했지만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겨 회개하지 않고 소돔과 함께 멸망당했습니다. 욥의 자녀들도 회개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회개의 은혜 시간을 잔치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 장면을 보겠습니다. 욥기서 일 장 십삼 절입니다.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이때에 욥의 집안에 큰 재난이 닥쳤습니다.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가축떼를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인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을 욥의 종이 주인 욥에게 보고를 한 것입니다. 이렇게 집안에 재난이 닥쳤는데 욥의 자녀들은 모르고 있었을까요?
그런데 집안에 재난이 닥쳤는데 먹고 마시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재난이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다고 또 다른 종이 욥에게 달려와 보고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계속 욥의 자녀들은 먹고 마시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욥의 자녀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오늘날 계시록 십육 장 칠 재앙의 전조 현상인 기후 재난이 전 세계적으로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갑작스러운 폭우로 마을이 산사태로 사라지고 인명피해가 일어났습니다. 삶의 터전이 한순간에 폭우와 산사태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집안에 큰 재난이 설상가상 연속으로 닥쳤는데 한가하게 먹고 마실 여유가 있을까요? 오늘날도 집안에 떼강도가 들고 집에 불이 난 재난 상황에서 먹고 마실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대부분 놀라 자빠져 혼비백산할 것입니다. 그리고 욥의 집안에 세 번째 재난이 계속 닥칩니다. 욥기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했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세 번째 재난에서도 갈대아 사람들이 욥의 낙타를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다고 도망친 종이 욥에게 보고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이 보고하는 동안에 또 네 번째로 보고하러 온 종이 욥의 자녀들이 맏형의 집에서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데 갑자기 사막에서 태풍이 불어와 집 내 모퉁이가 무너져 내려 그들이 다 죽었다고 보고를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단이 하나님께로부터 욥의 시험을 허락받기 전에 욥의 자녀들은 생일날에 먹고 마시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욥의 자식들이 먹고 마시는 잔치 중에서 재난들이 설상가상 연거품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욥의 자녀들이 먹고 마시는 도중에 태풍이 불어 집이 무너져 자식들이 모두 죽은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욥의 자녀들은 최소한 그 재난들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얼마든지 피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재난들이 세 번 연거품 일어나는 도중에도 먹고 마셔 인사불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태풍에 집이 무너져 모두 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욥의 자녀들 죽도록 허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자녀들이 얼마든지 재난에 대한 피할 수 있는 시간적 은혜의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나 먹고 마셨는지 정신이 혼미하여 피할 생각도 하지 않고 계속 그 자리에서 머물고 있었습니다.
욥의 자녀들이 결정적으로 태풍에 집이 무너져 죽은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욥의 시험을 사단에게 허락하신 동시에 욥의 자녀들에게도 믿음의 시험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욥의 종들에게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 재난을 얼마든지 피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선용하지 않고 무사 안일 나태 태만한 연고로 결국 욥의 자녀들은 모두 죽고 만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말세의 지성시대에 전 세계적으로 울려 퍼지는 셋째 천사 기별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매우 심각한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구 절 십 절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계시록 십사 장의 세 천사의 단계적인 경고와 욥기서 일 장의 욥의 자녀들에게 임한 세 번의 경고의 재난이 유사점이 있습니다. 오늘날 말세의 모든 사람들은 계시록 십사 장의 세 번의 경고의 기별에 유의하지 않는다면 욥의 자녀들이 망한 것처럼 결국에는 오늘날 말세의 모든 사람들도 계시록 십육 장의 칠 재앙에 망하게 될 것을 성경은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세에 전해지고 있는 셋째 천사의 경고의 기별인 이를 법령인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는 기별에 추가된 최후의 경고가 영적으로 무너진 바벨론 교회들에서 나오라는 경고입니다. 계시록 십팔 장 사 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은혜 시기에 일어난 재난들은 주님의 자비가 섞인 재난들이기 때문에 회개할 수 있는 수단이 됩니다. 그러나 주님의 자비가 떠난 계시록 십육 장 칠 재앙에는 회개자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무자비한 재앙들이 속출합니다. 사람들이 재앙에 고통당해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을 비방한다고 성경은 예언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일 절입니다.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재앙에 무신경한 상태가 되었다는 것은 곧 양심이 화인 맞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즉 성령이 그 사람의 마음에 없다는 뜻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과 계시록 십팔 장에 선포된 경고는 오늘날 무너진 바벨론, 즉 타락한 모든 교단과 교파와 뜨뜻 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들과 세상이 오늘날 이십일 세기 은혜 시기 동안 사람들이 그곳에서 나오지 않는다면 결국 욥의 자식들과 같은 운명을 맞게 될 것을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과 교회에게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성실한 자녀들은 명목상 재림 신도들과 타락한 모든 교회들에서 나와서 믿음으로 그리스도가 계신 하늘새 예루살렘 도성으로 들어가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살 길입니다. 오늘날 지성시대의 대속죄일에 주님의 남은 백성들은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는지 울며 마음을 찢는 야곱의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런 회개와 거듭남과 성화의 경험이 십사만 사천인이 최후의 야곱의 환난을 대비한 이른비와 늦은비의 경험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기도와 겸손한 마음으로 예언을 연구한 연구로 더욱더 전진된 빛 가운데로 인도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하늘새 예루살렘 도성으로 들어가는 것이 무엇인지 신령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바빌론과 타락한 세상에 머물러 있는다면 욥의 자녀들이 재앙에 죽은 것처럼 마지막 때도 결국 짐승의 표를 받고 칠재앙을 당하고 구원을 잃고 최종적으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마지막 때 재림의 징조 가운데 하나가 천재지변입니다. 흔히 뉴스에서는 기후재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재난들은 사단이 일으킨 재난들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같은 은혜 시기에 일어난 재난들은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촉구하는 자비가 섞인 재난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재난들에 대해 무감각 무관심하게 남의 일로 취급한다면 욥의 자녀들 입장이 되고 말 것입니다. 또 과거의 역사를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 바로의 장자들과 애굽의 심판을 보십시오. 애굽에 대한 재앙이 있을 때에 주님께서 지정하신 방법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의 피로 문설주에 바르고 집안으로 자녀들을 모인 연고로 보호받았지만 애굽의 장자들은 보호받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애굽 사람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 어린 양의 피로 얼마든지 구원받을 수가 있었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우상에게 의지했습니다. 결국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습니다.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사람의 장자에 이르기까지 죽지 아니한 집이 없이 장자들이 각 집마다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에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욥의 자식들이 아비인 욥처럼 평상시에 주님께 대한 순종과 경건한 삶을 살고 재앙에 대한 기민한 태도를 취했다면 그 재앙의 상황에서 구원함을 받았을 것입니다. 특히 욥의 자녀들이 아버지 욥처럼 경건과 절제의 생활을 했다면 애초부터 그렇게 먹고 마시는 부절제한 삶을 즐겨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욥의 자녀들의 죽음은 욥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한 단순한 희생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비와 공의로운 하나님은 참새나 나무 잎사귀도 당신의 허락 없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신 주님께서 죄 없는 사람을 시험을 위해 막 죽도록 허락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욥이 지속적으로 자식들을 위한 번제를 드린 것은 자녀들의 영적 상태에 대한 염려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욥의 자식들을 위해서 번제를 드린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중보의 기도가 필요한 우리 죄인을 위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겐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즉 욥의 시험과 더불어 자식들의 회개하지 않고 재앙에 대한 무관심과 부절제한 삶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병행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욥의 친구는 욥의 자식들의 죽음을 이렇게 말합니다. 욥기서 팔 장 사 절입니다. 너의 자녀들이 주께 득죄하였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붙이셨나니. 욥의 자녀들은 사단의 공격 속에 죽었지만 이는 단순한 시험이 아니라 경고를 회피한 연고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맞게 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별에는 의와 절제와 심판이 항상 병행하는 법입니다. 오늘날 이십일 세기는 사단의 육천년 활동 기간이 끝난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 속에 있는 마지막 은혜의 시간입니다. 즉 이십일 세기 이후는 세상이 더 이상 지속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나의 주장이 아니라 구속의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예언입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경고의 기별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는 경고를 끝까지 고의적으로 불신하고 불순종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욥의 자식들이 천재지변에 망한 것처럼 마지막 때 하나님의 계명 안식일보다 짐승의 표, 즉 일월 법령에 순복한 사람은 그가 누구든지 어느 단체에 있는지 칠재앙을 맞게 되어 구원을 잃게 될 것을 성경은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이 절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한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만 원하고 경고를 무시하면 결국 하나님의 경고를 거절한 그 죄와 함께 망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주님의 경고의 기별을 무시하거나 태만하게 된 이유는 평상시에 부절제한 삶 때문에 영적인 감각이 무딘 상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죄는 아비의 죄 때문에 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선택한 죄로 인해서 망하는 것입니다. 또한 구원을 얻는 것도 부모의 믿음 때문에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 자신의 믿음으로 주님의 공로에 의해 최종적으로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에스겔 십사 장 이십 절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오니 그들은 자녀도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라 하시니라.